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자신이 가짜 딸임을 서서히 깨닫기 시작한 하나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. 신 회장이 짜놓은 그림이 너무나 허술했기에 하나도 이상함을 느끼지 않을 수 없던 거죠. 신 회장은 자신에게 서운함을 토로하는 하나를 위해 꽤나 신경을 기울이게 되는데요. 신 회장은 자신의 거짓말이 들통났을 때 하나가 받을 상처보다는 그녀가 은총이를 빼앗아갈까봐 노심초사합니다. 결국 신 회장은 하나를 자신의 딸로 공개하기로 결심하는 것 같은데요. 문제는 하나가 자신이 가짜임을 눈치채기 시작했다는 거죠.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진은 은총을 더 챙기는 것에 서운함을 느끼는 하나에게 사과하고 둘은 은총과 함께 오붓한 시간을 보냅니다. 한편 하나는 직원들이 여진의 딸이 열 살에 실종되었다고 하는 소리를 듣고 의아하기만 한데요. 세영은 그런 하나에게 일곱 살이 아닌 열 살이 분명하다고 말해주게 됩니다. 참고로 신 회장은 하나에게 일곱 살의 딸을 잃어버렸고 열 살이 돼서야 찾았다는 거짓말을 했죠. 그 가운데 하나는 자신이 신 회장의 딸인 걸 누가 떠벌린 건지 알아보려 합니다. 그리고 그 누군가가 명지라는 걸 어렴풋이 느낀 것 같네요. 그도 그럴 것이 신 회장 가족 중 하나에 대해 아는 건 명자 모녀뿐이니 말이죠. 과연 다음 회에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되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